안녕하세요, 예소방입니다. 제가 오늘 조용하게 얘기를 드리는 거는 직원들이 오늘 웬일인지 현장에 나가지 않고 전부 사무실에 있어서 좀 눈치 보느라 조용히 조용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제 소방기술사 독학 가능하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거와 연관돼서 학원을 꼭 다녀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이론반 강의를 학원에서 듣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왜 학원을 다니지 않고 소방기술사 공부를 했고, 사실은 저는 그랬기 때문에 좀 빠른 시간에 소방기술사를 합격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기술사 학원은 이론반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모의고사반 같은 경우에는 듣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모의고사반을 들을 수가 없다 하는 경우에 주변의 기술사분들한테 식사라도 대접을 하면서 좀 답안 작성하는 거를 배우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근데 저는 이 이론반은 강의를 듣는 것보다 혼자 공부하는 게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이론반에서 이 실강을 저는 듣지 않았고 인강은 들었습니다. 제가 왜 이 이론반의 실강을 듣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원에서 강의를 해주시는 기술사분들이 굉장히 권위적이다. 사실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 강의 수강을 한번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대화, 우리 강의법 자체가 좀 혼을 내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직접 혼나지 않더라도 다른 분들, 제가 봤을 때 연세도 더 많으신 것 같고 공부도 많이 하신 것 같은 분들이 혼을 나는 걸 보면 나도 뭐 잘못한 게 없는지 되돌아보기도 하고 조금 위축돼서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 우리가 기술사를 평소에 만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근데 학원에 가서 처음으로 이제 기술사분들을 뵙게 되는 건데, 그분들이 약간 하늘처럼 보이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무서운 선생님들을 대할 때처럼 만나 뵙게 되면 좀 대화하기도 어렵고 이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우리가 뭐 숙제도 안 하고 이런 게 있었겠죠. 그리고 잘 못 알아듣고 이런 게 있었을 건데, 이런 거에 대해서 너 그것도 못하면 뭐 기술사 뭐 볼 생각 하지 말아야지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무서운 얘기들을 했었기 때문에, 아, 내가 도전할 만한 시험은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면서 좀 큰 벽이 느껴지게끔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이제 시험은 내가 좀 이 시험을 만만하게 보고 내가 이걸 이겨낼 수 있어 이런 자신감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시험에 더 두려움을 느끼고 아, 내가 이걸 할 깜냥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게끔 했었기 때문에 학원은 나랑 맞지 않다라는 생각을 첫 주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학원을 다니지 않았던 두 번째 이유는 약간의 시간 낭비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학원을 가기 위해서 영등포에 학원이 많이 있었거든요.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는 수원에서 살고 있었는데 영등포까지 이동을 하려면 뭐 수원역까지 가는 시간, 수원역에서 뭐 기차 타고 또는 전철 타고서 뭐 영등포까지 가는 시간, 이런 시간들을 포함해서 그 이동 시간이 굉장히 길었고, 또 갔을 때 뭐 바로 공부를 시작하는 게 아니고 수험생들끼리 대화하고 인맥을 형성하고 정보를 나누고 이런 시간들이 저한테는 조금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사람들하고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눴을 때 물론 좋은 부분도 있지만 약간은 기빨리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 지친 상태에서 공부를 하려면 더 안 되는 거는 당연한 얘기겠죠. 그리고 거기서 나누는 정보라는 게 참 신기한 게, 아, 내가 이걸 모르면은 꼭 시험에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뭔가 도태되는 것 같고 뭔가를 놓치는 것 같고 시험에 불합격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계속 드니까 계속 거기에 끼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 시간 투자해야 되고 나의 열정을 낭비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아, 좀 시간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학원을 다니지 않았던 이유 세 번째는 수준별 학습이 어려웠다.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닐 때는 기본반과 심화반으로 구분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본반, 심화반, 솔직히 말하면 두 개의 구분이 뭔지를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가르치는 기술사분이 다르시고 뭐 공부하는 책이 다르다, 뭐 그리고 공부하는 주제의 섹터가 다르다, 이 정도의 차이지 뭐 하나의 이론을 엄청나게 쉽게 가르쳐준다, 그리고 여기서 더 응용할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다, 이런 느낌을 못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내 수준에 맞게 학습 커리큘럼이 짜여 있지 않은 느낌이었다. 이 기본반은 저한테도 충분히 어려운 어, 반이었기 때문에 좀 허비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강사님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한 절반 이상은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건데 그 절반 이상의 시간을 저는 약간 좀 낭비하는 시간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쉬운 강의를 찾아봤는데 그 강의는 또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책을 읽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강의는 강의를 들을 필요가 있나요? 그냥 책만 읽는 게 더 빠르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기술사 학원을 다니지 않은 이유 네 번째는 저 성격과 좀 관계된 건데, 지금은 좀 나아졌지만 현재도 사실은 뭐 비슷합니다. 굉장히 소극적이고 부끄러움 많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중에 우리 그 강의를 하시는 기술사분한테 질문한다는 것 자체를 감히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처음에 공부하다 보면은 어, 질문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질문은 진짜 내가 몰라서도 그렇지만 우리 강의를 하시는 기술사분이 얘기한 거를 내가 못 알아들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내가 잘못 들었을 수도 있지만 우리 기술사분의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서 다시 듣고 싶을 때도 있는데 이런 질문을 하는 거가 제 성격에 맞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인터넷 강의는 사실은 이런 부분이 발생했을 때 그 부분을 반복 재생해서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실강에서는 그렇게 손 들고서 질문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리고 물론 저의 단편적인 어떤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떤 이론적인 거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제가 받았던 느낌은 너 이것도 몰라? 아니면 너 뭐 이렇게 간단한 거를 나한테 질문해서 내 쉬는 시간을 빼앗아? 뭐 이런 느낌을 <laughs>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질문을 못했다. 물론 제가 직접 질문한 건 아니고 저와 같이 공부했던 분이 질문했는데 그렇게 대답하는 걸 보고서 아, 질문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네 가지의 이유로 어, 학원을 다니지 않았는데, 우리가 인터넷 강의를 들었을 때는 사실 이런 것들이 많이 해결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터넷 강의의 장점을 좀 보면 크게 저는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스킵과 <laughs> 반복이 가능하다. 어, 강의를 듣다 보면 물론 되게 훌륭한 강의지만 그 중에서 내가 듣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들이 있고, 또는 그냥 책만 읽어주는 섹터가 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론들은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보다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을 읽어줄 수밖에 없는 섹터가 있다. 이해는 하는데 그럴 거면 저는 제가 직접 책을 보는 게 더 빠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과감하게 스킵을 할 수가 있다. 두 번째는 반복이 가능하다. 공부를 하다 보면 말귀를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을 때 반복해서 들어도 사실은 뭐라고 하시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는 이제 반복 기능을 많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터넷 강의가 이렇게 스킵과 반복을 통해서 시간 절약도 할 수 있고 내가 지금 단계에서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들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인터넷 강의의 가장 큰 단점은 바로 능동적인 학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이 수업은, 실강은 내가 듣고 싶지 않아도 일단 시간 맞춰서 가야 되고 그걸 듣는 과정에 있어서 진도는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인터넷 강의는 내가 앉아서 딸깍 이렇게 누르는 거를 누가 강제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떤 큰 동기부여나 내가 이거 반드시 학습해야겠다는 그런 의지가 없으면 진도 관리가 좀 어려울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진짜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학원에서 이런 소통을 하는 거를 즐겨할 수도 있고 그 소통에 있어서 에너지를 받는 사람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기술사 강의가 많이 발전해서 우리 수험생들의 입장에서 많이 강의를 준비하시고 뭐 친절하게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졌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학원이 무조건 강제되는 시험은 아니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원의 장점과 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